3주 만에 애들 만나러 갑니다.
4시간 정도면 가니까 이코노미 좌석도 충분합니다. 늦은 밤인데도 사람들이 많네요. 옐로 택시, 화이트 택시, 비싼 게 옐로 택시인데 안 옵니다. 그랩을 잡았는데도 한참 걸렸죠. 겨우 잡았습니다. 15분 거리인데 590페소, 13,000원 정도 합니다. 1월 1일 Happy New Year. 필리핀 사람들이 흥분해 있습니다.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필리핀 사람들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어학원 들어가는 길인데요. 분위기가 좀 음침하죠. 경비 아저씨가 그래도 반겨줍니다. 아내들도 미리 나와 있네요. 운전기사가 한마디 하네요. 엔칸토 건물 외경입니다. 스노클링 장비, 먹을 거, 제 거보다 짐이 더 많았어요. 첫인상은 오, 생각보다 깔끔한데?
뭐야 이거 신발장이야?
빨래통이랍니다. 가운데 기둥이 있는 복도를 지나면 한 살씩 더 먹은 아들 둘이 자고 있네요. 아빠 왔다, 아빠 왔다니까. 몇 주 만이야. 아내는 한국에서 온 보급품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엄청 많이 사왔거든요. 반찬거리, 먹거리.
웰컴 맥주야? 잭 다니엘.
2025년 1월 1일 드디어 3주 만에 극적인 상봉!
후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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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본격적으로 엔칸토 어학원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아, 공부하는 창이 있어요.
1대1 수업할 수 있는 교실이 쫘라락 있더라고요. 오, 깔끔하죠? 로비도 넓었습니다.
로비고. 우와, 혼자 못 떴는데.
3주간 먼저 적응해서 그런지 스스로 밥도 잘 뜨고 보기 좋던데요.
많이 먹네. 우와, 김윤우 멋있다. 또 뭐 뜰 거야? 소세지? 소세지? 지우도 혼자 잘 뜨네.
저는 처음이라 좋았지만 조식 가짓수가 많지는 않았어요.
천천히 천천히. 우와, 김치도 먹어.
주스는 두세 종류로 바뀌고요. 숟가락 젓가락이 가운데 있습니다.
아, 여기서 먹으려고?
아빠 여기 밥 먹어.
알았어, 아빠 또 올게. 그래도 아빠가 이거 반찬 싸왔지.
아이들에게는 가져온 반찬을 저는 왕창 떴어요. 식기 반납하는 곳인데요. 직원이 받아줍니다.
밤 10시까지 안전요원이 야간 수영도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안전에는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인건비가 싸서 그런지 사람이 많아요. 오, 큰데? 좀 후덥지근한 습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다닥다닥이긴 한데 기구가 엄청 많아요.
아이들이 어떤 환경에서 공부하나 교실도 한번 둘러봤어요.
단체 교실도 있네요.
카페인 중독은 아니지만 카페가 있다는 건 왠지 마음이 편안해지죠. 메뉴도 많았어요. 옆에 아이스크림도 팔고요.
여기 푸는 거야, 여기서?
사발면까지 팝니다.
안내해줘, 어디 보고 있는지.
둘째 아들 손잡고 어학원 구경, 여긴 사무실이고요.
여기는 공부
여기서 뭐해? 공부하는 데고? 공부하고. 또 아빠 알려줘봐.
스타트 레벨이 제일 쉬운 거야. 그 다음에 Movers, 그 다음에 플라이어, 그 다음에 cat, 다음에 펫.
아, 그래? 아, 그래. 레벨이 있어?
응. 나는 Movers야.
아이의 수준에 맞는 다양한 교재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1대1 교육 할 수 있는 공간이 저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네.
여기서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점심 먹고 쉬는 시간, 우리 좀 시원한 거 마시러 갈래?
싸운다기야 위험해.
비가 오면 배수가 잘 안 되는지 땅에 물이 고입니다. 흙탕물 튀지 않게 조심하세요. 10분 안 걸리는 거리에 몰이 있어요. 신용카드 되는 곳이 별로 없어서 환전이 필수입니다.
3주 동안 못 봤더니 계속 거머리처럼 붙어 있어요.
잡았자.
왜 여길 들어?
3주 만에 만났더니 찰싹 붙어있네요. 더운 나라인데 말이죠. 맛있는 것 좀 먹을까? 종류가 엄청 많아요. 중요한 건 망고 맛이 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매장도 깔끔하더라고요. 길에 주인 없는 고양이 개들이 많은데 다들 아파 보였어요.
세 글자짜리.
A, B, C, D, E.
A, B, C, D.
Elephant.
왼쪽은 A, B, C, D.
수업 시간에 영어 단어로 게임을 했나 봐요.
N T.
스스로들 알아서 하는 모습이 참 귀여웠어요.
Good.
A, B, C, D, E.
지켜야 할 룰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수업 시간을 잘 지키는 거겠죠? 스케줄 잘 보고요.
수업은 어때? 어려워?
좋아.
재밌게 하고 있어? 오, 좋아, 다행이다.
그리고 전주역은
이건 얼마야?
140페소인가?
이거 커피 같아요, 이거.
기숙사 형태라서 식사가 세 끼 다 나오니까 요런 부분은 엄마들이 편한 것 같아요.
뭐야, 소세지? 소세지 먹어. 우와, 밥식이네, 밥식이야.
사람들이 모여있는 로비 전경은 이렇습니다. 아이가 외국 음식이 안 맞는다면 이렇게 self cooking zone이 있어요. 다양하죠? 라면도 끓일 수 있고 간단한 요리들도 할 수가 있어요. 모두 준비되어 있답니다. 하지만 그것도 귀찮은 엄마들을 위해 요리가 필요 없는 먹거리가 있죠. 요리해주는 것보다 맛있다는 거.
네, 갈 거야? 수업 들어가는 거야?
어.
몇 번인데? 몇 번이야?
스스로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오, 종 쳤다.
쉬는 시간 놀다가도 수업 종이 치면 가방을 가지러 옵니다. 아이들마다 입학 날짜가 다르고 수준도 다르고 선생님들이 준비할 게 많습니다. 수업을 몰래 훔쳐봤는데요. 생각보다 거부감이 없어 보여서 좋았어요. 즐거워 보이죠? 영어로 수업하는데 말이죠. 영어에 아직 열정이 있는 엄마들도 수업을 신청할 수 있어요.
수업을 들어가면 이렇게 조용합니다. 그때서야 이제 진짜 애들 등원시킨 것처럼 라떼를 한 잔 먹을 수 있죠.
아이들 수업 시간에 퍼져 있을 수만은 없죠. 건강을 위해 헬스 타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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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기 지옥 가는 길이래요.
괜히 제가 오니까 더 열심히 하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저도 함께 했습니다. 으이차. 근데 에어컨이 없어요.
저게 에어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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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 엄마는 신납니다. 우와, 얼마 안 했어요.
에어컨도 없고 더운 나라라 그런지 땀이 절절절. 적은 운동 큰 효과. 씻으러 갈까요?
전후 괜히.
화장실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드라이기가 있고요. 샤워기는 필터용으로 갈아 끼는 거 잊지 마세요. 간단한 목욕 용품들이 있는데 좋은 것 같진 않았어요.
요거 꿀팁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laundry.
여기가 바로 세탁 공간인데요. 세탁기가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번호 붙이고 가는 거예요. 311호가 지금 빨래 하는 거예요.
18분 남아있지만 시간이 더 늘 수도 있어요. 건조기는 없습니다.
붙여서 이렇게 빨래 중입니다.
밤에는 선생님들이 퇴근하기 때문에 그때 선생님들 세탁기를 이용하면 좀 더 빠르대요. 기계가 더 좋은가?
바구니.
빨래는 하는 것보다 넣는 게 중요합니다. 방 번호가 있는 빨래바구니.
종 쳤습니다. 10시 15분.
어디나 그렇듯 수업이 끝나면 우르르 몰려나옵니다.
어휴, 가방 커라. 아이고. <laughs> 어땠어? 아이, 무거워.
화장실 간다고 나왔어.
아빠 보러 왔었어? 에. <laughs> 잘하고 왔어?
영어 공부한다고 고생이 많다. 아빠가 아니고 드론이 놀아줄게. 쫓아가라 드론. 드론으로 놀아주는 김에 전경을 한번 찍어볼까요? 아이들이 물놀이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수영장 모습입니다. 분위기 괜찮죠? 물속이 보이는 투명 유리가 있어서 아이들이 더 재밌어해요. 식사 메뉴는 매번 조금씩 바뀌지만 저는 며칠 안 돼서 괜찮았고요. 아이들은 질려하는 음식들이 많았어요. 가져온 반찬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주스 바뀌었어. 예, 떡국이었어. 맛있게들 먹어봐요.
아이들은 못 먹어도 아빠는 생각 없이 많이 먹어요. 일주일에 한 번 방을 청소해줍니다. 엄청 깔끔하죠?
오, 네 개, 네 개.
세탁도 7, 8천 원 정도면 맡길 수 있어요. 3, 4일 걸리니까 기간을 생각하세요. 엔칸토 어학원 지도입니다. 다시 왜 수영장을 보여주냐고요? 액티비티 시간이거든요. 준비 운동 철저히 해주고요. 수업은 영어로 진행되죠.
Okay, students and teachers, listen. You need to.
오른쪽이 제 둘째 아들입니다. 먼저 도착했죠?
Okay,
그러면 발언권을 얻게 되죠.
what is the spelling of 11? Oh, is that correct, teachers? Wow! Go back! Go back to your seat.
선생님들이 잘 놀아줘서 정이 엄청 들었어요. 수업이 끝나면 자유수영 시간입니다. 이게 바로 투명유리 수영장. 즐거운 시간은 빨리 끝나죠.
피니시.
수업이 끝나면 바로 나오면 안 되는 룰이 있는지 안에서 기다리더라고요. 이렇게 단체 생활도 배우는 거겠죠?
종 치기 전에 안 나옵니다. 선생님이 안 내보내주는지. 종 쳤다! 종 쳤어! <laughs> 어디가? 아빠가 기다렸는데 종 치자마자 밥 들어가는 거야? 아빠보다 밥이 중요하냐?
왜냐면 늦으면은 줄 서야 돼.
<laughs> 너무 조금 먹어. 김치는 안 떠?
맨날 고추장 비벼 먹으면 되잖아.
에, 그놈의 고추장.
Starter, Movers, Flyers, Cat, Pet 이렇게 레벨이 있어요. 수업에 사용하는 교재인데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공부를 열심히 한 다음은 뭐죠? 바로 테스트. 둘째 아들 머리가 아프지? 무슨 대학교 합격자 발표처럼 결과가 나옵니다.
지우는. 왜, 유는 왜 안 써져 있어?
둘째 아들은 레벨업을 실패했습니다.
아, 근데 왜 내 이름은
지우 같은 경우는 단어하고 reading 발음 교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선의의 경쟁으로 테스트도 하고 아이의 영어 수준에 대해서 상담도 해줍니다.
문 앞에 이런 게 붙어 있네요.
4주간의 어학원 프로그램을 잘 마치면 바로 수료식입니다. 펑션홀에서 수료식이 이루어졌어요.
As Nelson Mandela once said,
I learn many English. Thank you.
수료식을 통해 성취감도 얻을 거고 영어에 대해 더 자신 있어지겠죠?
My baby teacher is Angel. Thank you.
댄스 수업도 있었나 봐요. 너무나도 신나게 수료식을 즐겼지만 헤어질 때는 조금 아쉽죠. 둘째 아들은 엔젤 선생님과 정이 많이 들었거든요. 엄마도 너희들도 수고했어.
I will see you next time. Angel T가 teacher지? Teacher, I miss you. I love you, Angel Kai. 선생님이 보겠다.
선생님과 헤어지기 싫어서 한참 울고 선생님 칠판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알 거야.
또 만날 수도 있어. 세부에 있는 엔칸토 어학원 한달살이 큰 경험이 됐겠죠?